안녕하세요. 인공지능 전문가 차석호 작가입니다. 차석호 작가와 함께하는 인공지능 이야기. 이번 시간은 인공지능 교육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건데요. 지난 시간에 음, 이어서 인공지능 교육을 다루는데요. 이번 시간은 인공지능 교육을 할 때 유의해야 될 사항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가장 먼저 유의해야 될 게 뭐냐면, 인간지능과 인공지능을 비교할 때 지금 우리가 접할 수 있는 인공지능 제품을 가지고 비교를 해야 되지, 영화에 나오는 인공지능을 비교해서는 안 돼요. 실제 영화에서 나오는 뭐 인간처럼 생각하고 행동하는 인공지능 지금 구현되어 있지 않죠. 그걸 선생님들이 가져와서 뭐 설명을 하고 할 수 있을까요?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나와 있는 인공지능 제품을 가지고 설명해야 돼요. 비교를 하면서. 그래야만 이게 정확하게 인공지능을 비교가 될 수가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영화에서 보는 인간처럼 말하고 생각하고 행동하는 인공지능은 아직 실체가 안 나왔죠. 과학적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 방법에 대해서 안 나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는 다루질 않아야 되고, 우리가 실제 음, 사용하고 있는 인공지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야 되는 게 첫 번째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헐리우드 영화에 보면 과학적으로 증명된 것만 영화 소재로 쓰고 영화에 다뤄요. 이전에 뭐 브루스 윌리스가 나왔던 뭐 운석에, 운석이라고 해야 되나요? 지구를 향해 날아온 소행성이죠. 소행성에 구멍 뚫는 거, 이거 약간 과학적으로 오류가 많아가지고 나사에서 그 이의 제기를 했어요. 영화를 어차피 개봉이 됐기 때문에 뭐 다시 뭐 찍을 수는 없잖아요. 비용이 드니까. 이 이유로 음, 나사의 검증을 받고 자문위원을 또 과학적으로 검증이 된 건지. 그래서 지금은 과학적으로 검증된 것만 나와요. 그러니까 또 하나가 뭐냐면, 백투더 퓨처가 미래 여행도 하잖아요. 타임머신으로. 물리학적으로는 미래 여행을 못해요. 과거로만 할 수 있지. 그래서 조, 요즘 영화에 어떻게 나오죠? 과거로 이동하는 거, 타임 슬립 하는 게 나오지 미래로 하는 건 안 나와요. 이런 것처럼 과학적으로 증명이 된 것만 영화에 나오기 때문에 과학으로 증명되지 않은 것은 이제는 안 다루는 추세예요. 뭐 인공지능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뭐 인간의 마음을 읽고 인간처럼 행동하고 생각하는 것은 아직 무리가 있기 때문에 음, 이런 거에 대해서는 약 조금은 짚고 넘어가야 되겠지만, 수업을 할 때 인공지능 수업을 하고 인공지능과 더불어 뭐 살아가야 되고 인공지능과 공존을 하기 위한 주제로 수업을 한다 그러면 지금의 인공지능과 비교를 해야 돼요. 그러려면 뭐다? 지금의 인공지능의 특징을 제대로 알아야 돼요. 어떻게 구성되어 있고 어떻게 구현되고 또 코딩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정확하게 알아야 정확한 교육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공지능 교육을 하는 분들, 일선 선생님들은 이런 이 점을 유의해서 꼭 교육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지 학생들도 이해를 할 수가 있게 되고요. 더 인공지능에 관심을 가지고 인공지능과 더불어 살 수 있는 방법을 또 모색해 볼 수가 있어요. 그렇지 않고 뭐 영화에 나온 이런 거 하면 뜬구름 잡기예요. 이런 거는 좀 지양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즉, 인공지능 교육할 때는 현실 속에 접할 수 있는 것, 그리고 어떻게 구현되고 어떤 식으로 돌아가는지에 대해서 정확히 알아야 되고 프로그램도 어떻게 되어 있는지 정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이번 시간은 음, 인공지능 교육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다음 시간도 여기에 이어서 인공지능의 교육의 가장 첫 번째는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이것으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